사진 찍을 때 너무 앞에서 나오면 안 돼요. 어? 얼굴만 찍을 때는 그래도 되는데 전신 찍을 때는
맞아.
간섭 받으면 다 나와. 자, 이쪽으로 약간만 요 센터 라인 이쪽으로 조금만. 오케이.
이거 불 켜봐. 불 켜.
오케이.
이따 고치면 되지, 이거.
모자가 기울어졌어. 모자가 기울었어요.
우리 앞으로?
모자 더 조금 더 세워야 돼.
얘를요?
아니, 모자가. 아니, 뒤.